부산고려병원에는 간호사, 간호조무사, 지원 인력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호사는 전문 간호 활동을 수행하는 인력으로서 환자에 직접 연관이 있는 환자 안전과 관련이 있는 전문적인 간호 행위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호조무사는 간호사의 그 감독 지휘 아래에 이제 일상생활을 보조하고 있으며 위생, 체위 변경, 식사 보조 등 이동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역시 간호조무사와 마찬가지로 간호사의 감독 지휘 아래에 이제 환경 정리나 청소, 환자 업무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 기준으로 고려병원도 마찬가지로 간호사 한 명당 환자 열두 명, 간호조무사 한 명당 환자 스물다섯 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간호부장은 대략 이십 년 차 이상의 이제 간호사들이 이제 업무를 하고 있으며 병원 전체에서 한 명이 있고 간호부 전체의 업무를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병동이나 이제 뭐 수술실, 외래 같은 간호부의 보고를 받으며 이제 타 부서, 특히 이제 뭐 영상의학과나 뭐 원무과, 물리치료실 그런 타 부서 업무를 조율하고 있으며 특히 브이아이피 관리나 병동 문제 상황 같은 걸 파악해서 이제 개선하고 있습니다.
수간호사의 주요 업무는 부서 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부서 내의 그 간호 인력 관리랑 부-, 물품 관리, 환자 관리, 간호의 질 관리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근무표를 작성해가지고 일단 그 근무표에 맞게 간호 인력을 조정하고 배치하고요. 또한 보호자, 환자분들이 병원에서 입원 생활하면서 불편한 점이 없는지 살펴보고 환자 상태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더 살펴보면서 보호자분들에게 일단 환자 상태에 대해 설명하고 전달하는, 전달하고 있고요. 면역력 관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자 안전, 감염과 안전에 대해 관리를 하고 있으며 간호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직원을 교육하고 예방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를 직접 돌보는 부서는 삼 교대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으며 이제 수간호사나 간호부장 같이 이제 관리를 하는 부서는 이제 다른 타 부서와 비슷하게 상근 근무를 하면서 타 부서의 업무를 조율하고 보고받고 있습니다.